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배당금의 의미와 고배당주 투자 전략에 대해 쉽고 재미있게 이야기해볼까요? 주식 투자를 하다 보면 배당금이라는 단어를 자주 접하게 되는데요. 배당금은 기업이 이익을 내고 남은 돈의 일부를 주주들에게 나눠주는 것을 말합니다. 쉽게 말해 회사가 장사를 잘해서 돈을 벌면 그 돈을 주식을 가진 사람들에게 일정 비율로 나눠주는 거죠. 마치 월급처럼 주기적으로 받을 수 있어서 많은 투자자들이 배당금에 관심을 갖는답니다. 배당금은 회사의 규모, 이익, 그리고 배당 정책에 따라 달라지는데요. 어떤 회사는 이익을 많이 내도 배당금을 적게 주기도 하고 또 다른 회사는 꾸준히 높은 배당금을 지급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배당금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투자자들은 고배당주에 투자하는 전략을 세우기도 하는데요. 고배당주는 일반적으로 다른 주식들보다 배당금을 많이 주는 주식을 의미합니다. 은행 예금 금리보다 훨씬 높은 배당금을 받을 수 있다는 매력 때문에 많은 분들이 고배당주에 관심을 가지시는 거죠. 하지만 고배당주 투자는 장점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고배당주 투자를 고려할 때는 몇 가지 주의해야 할 점들이 있어요. 먼저 단순히 배당금 액수만 보고 투자 결정을 내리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회사가 배당금을 많이 주는 이유를 꼼꼼히 따져봐야 해요. 예를 들어 회사가 일시적으로 이익이 많이 나서 배당금을 많이 주는 경우도 있지만 앞으로도 계속해서 높은 배당금을 유지할 수 있을지는 불확실합니다. 또 회사의 재무 상태가 좋지 않은데도 무리하게 배당금을 많이 주는 경우도 있는데요. 이런 경우에는 회사가 어려워져서 배당금을 못 주게 되거나 심지어 회사가 망할 수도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합니다. 고배당주 투자를 할 때는 회사의 안정성과 성장 가능성을 함께 고려해야 합니다. 회사가 꾸준히 이익을 낼 수 있는지, 앞으로 성장할 가능성이 있는지 등을 꼼꼼히 분석해야 하죠. 재무제표를 꼼꼼히 살펴보는 것은 기본이고 회사의 사업 모델, 경쟁 환경, 그리고 경영진의 능력까지 고려해야 성공적인 고배당주 투자를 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고배당주 투자는 분산 투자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한두 종목에만 집중 투자하는 것보다 여러 종목에 분산 투자하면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통신주, 금융주, 유틸리티주 등 다양한 업종의 고배당주에 분산 투자하면 특정 업종의 불황으로 인해 배당금이 줄어드는 위험을 줄일 수 있겠죠. 고배당주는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만들어 준다는 장점이 있지만 항상 위험이 따른다는 점을 명심해야 합니다. 투자 결정을 내리기 전에 충분히 공부하고 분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자신의 투자 목표와 위험 감소 수준에 맞는 투자 전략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무엇보다 장기적인 관점에서 꾸준히 투자하는 것이 성공적인 고배당주 투자의 핵심입니다. 주식 투자는 예측하기 어려운 변수들이 많기 때문에 항상 신중하게 접근해야 합니다. 전문가의 도움을 받거나 관련 서적을 읽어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오늘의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